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게 여기에 뭔가 관이 크게 심어져 있어요.
예. 네. 이게 뭐냐면 빌라들은 아파트는 천장 위로 배관이 이렇게 내려와서 한쪽으로 피트 공간이라고 해서 피트 공간으로 나가잖아요.
네.
빌라는 이 벽에다가 묻어놨어요, 옛날에.
아, 그렇구나.
예, 정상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집장사들이 이렇게 식을 쳤어요.
네.
정상으로 따지면 피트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외벽에다 이렇게 묻어놓은 거예요.
아, 그냥 심어져 있네요.
네네네. 네.
이거 잘못 철거하다가는
조심해야 돼요. 빌라들은 저희가 도면도 없어요. 그래서 철거할 때 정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표님도 여기 있는지 몰랐죠? 철거한다고 알았죠?
그렇죠. 철거하고 알았죠. 그래서 철거하면서 좀 조심해야 된다고 지금.
아니, 여기 선도 그냥 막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laughs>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전기 전열선인데 이게 왜 이렇게 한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여기를 한번 파서 선을 한번 바꾼 기억인 게 보입니다.
조심하세요. 전 배관 저거 숨어져 있는 게 깜짝 놀랐어요, 벽에.
가끔 <laughs> 네. 그러니까 저게 겨울 되면 잘못하면 얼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럼 화장실 배관이 얼마 어떻게 되겠어요? 안 내려가겠죠. 큰일 나는 건데 단열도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외벽에 저렇게 묻어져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단열도 없는데.